네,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이 장 십이 절부터 십구 절 말씀 가지고 종려나무 가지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주보들 있으시죠? 오늘은 주보에 좀 특별하게 뭐 나뭇가지 하나들이 있습니다. 이게 원래는 종려나무 가지, 야자수 나무 가지를 붙이려고 했는데 독일에는 지금철에는 안 나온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 꽃집에서 팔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독일에서는 이제 팔름존탁이면 진짜 팔름나무를 하지 않고, 어, 또 이렇게 나뭇가지를 해서 그 막 화려하게 숯을 달아가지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카톨릭에서 아마 보시면 이제 행렬을 쭉 해가지고 예배 드리러 가시는 거나 아니면 예배 끝나고 가는 사람들 중에 손에 이렇게 나뭇가지들을 들고 가신 모습을 혹시라도 보셨다면 아, 이게 종려주일이라서 그렇구나라는 걸 생각하시면 되고, 저희는 좀 상징할 만한 거를 그냥 좀 붙이고 싶어서 비슷한 나무를 해서 이렇게 오늘은 주보에 붙여 보았습니다. 오늘이 그래서 고난주간 또는 종려주일의 시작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군중들이 종려나무 가지, 그러니까 대추야자나무라고 하는 그 나무 가지를 들고 흔들었다고 해서 예루살렘 입성을 기념하는 그런 주간입니다. 십자가 처형과 부활이 있기 전까지 한 주간 동안 예수를 묵상하면서 그 고난에 동참하는 주간이기도 합니다. 사순절의 마지막 한 주간이기도 하죠. 사순절이 시작될 때 말씀을 드렸지만 이 사순절은 재수요일 아셔미트복이라고 해서, 어, 아셔미트복 때 이 사순절 첫날이 시작이 됩니다. 그때부터 해서 육 주간 동안 주일을 뺀 나머지 육, 육, 이, 삼십육, 수, 목, 금, 토 이렇게 해서 사십 일간을 사순절이라고 합니다. 사순절을 시작할 때 재수요일엔 기독교에선 재를 가지고 이마에 십자가 모양을 그리곤 합니다. 참회의 시간들을 갖기 시작하는 거죠. 사순절을 시작하면서 참회의 시간을 갖기 위해서 재를 뒤집어 쓴다라고 성경에서 표현하는 그것을, 어, 문양으로, 기독교적으로 전통으로 이제 십자가를 그리기도 합니다. 그렇게 사순절을 시작하는데 전통적으로 오늘 작년에 그러니까 주었던 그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일 년 동안 가지고 있다가 그것을 사순절을 시작하는 첫날, 어, 올해는 저희가 삼월 일일이었죠. 그때 그 교회를 가지고 가서 그것을 다 태워서 그 재를 가지고 이 십자가를 긋곤 합니다.
만약에 오늘 이 사순절 이 그 팔름돈탁이 팔름 가지였다면 여러분들이 이것을 가지고 가셔서 어, 내가 볼 수 있는 곳에 다 두신 다음에 내년 사순절이 시작할 때 가지고 오셔서 아니면 그것을 재, 태워서 재를 만드는 겁니다. 승리의 기쁨을 흔들, 흔들던 그 가지를 태워서 재를 만들어 버리는 겁니다. 이것이 기독교의 전통입니다. 승리를 상징하는 그 흔들었던 그것을 태워서 재를 만드는 것. 그것이 기독교의 사순절의 전통입니다. 예수의 예루살렘 입성은 당연히 중요합니다. 공관복음서와 요한복음서에서도 공히 다루고 있기 때문에 약간의 설명은 조금 다릅니다. 초점이 다르고 관점이 다르고 그 공동체마다 마태, 마가, 누가 또는 요한이 보는 또 관심도 중요도에 따라서 조금은 다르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일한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예수의 예루살렘 입성을 가지고 어떻게 그 관점이 다르고 좀 초점이 다르고 관심도가 다르냐에 따라서 좀 다른 이야기를 조금 묘사하고 좀 서술이 좀 다른 데는 서로의 관점이 다르다는 것을 또는 서로의 해석이 다르다는 것을 이야기해 주는 거죠. 차이가 나는 표현들은 그 복음서에서 어떠한 부분의 관점, 어떠한 부분에 관심을 갖고 있구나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는 겁니다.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서는 나귀, 어린 나귀를 타는 그 부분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조금은 드라마틱하게 표현이 되어 있죠. 저기 가면 나귀가 있는데 아, 묶여져 있는 나귀야. 아무도 안 탄 나귀야. 그 나귀를 가지고 와. 주인이 뭐라 그러면 주님께서 쓰신다고 그래. 그랬더니 그렇게 됐더라 하고 하면서 그러한 나귀를 가져오는 부분에 굉장히 좀 드라마틱하게 거기에 초점을 맞춰서 했던 것이죠. 우리가 그, 그 종려주일 교독문을 했던 부분에 보면 스가랴서 구 장을 가지고서 그 이야기가 나오죠. 그러니까 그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어, 하나님의 예언의 성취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표현하기 위한 것이고 거기에 관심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요한의 관점에서는 종려나무 가지에 관심을 갖고 있었습니다. 다른 복음서에서는 그냥 나무, 그냥 나무를 흔들고 옷을 깔고 그리고 나무도 깔고 왕이 입성하는 것처럼 굉장히 드라마틱하죠. 하지만 아주 간결하게 조금은 식상하게 좀은 너무 싱겁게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나와서 흔들었다, 흔들었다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요한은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에 있어서 종려나무 가지, 다른 데서는 그냥 가지라고 했지만 종려나무 가지, 거기에 관심을 갖고 있었던 겁니다.
나사로를 살리시고 예루살렘 입성하실 때 이미 명절을 보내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그 성내에 있었습니다. 예수의 소문을 듣고 환영 인사하려고 사람들이 이제 나오는 거죠. 그리고 마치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 한 마음이 되어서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서 흔들고 그 종려나무 가지에 자신들의 염원을 담아 격렬하게 환영 인사를 하는 겁니다. 호산나, 호산나, 이스라엘의 왕이요. 담백하게 묘사된 이 부분을 조금 드라마틱하게 묘사한다면, 드라마처럼 꾸민다면, 어느 한 사람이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서 어 예수가 온대더라, 나사로를 살린 사람이야, 저 베다니 벳박에서 이제 오고 있어, 나귀를 타고. 그러면서 사람들이 나갈 때 어떤 한 사람이 종려나무 가지를 하나 딱 꺾었겠죠. 그리고 나가서 예수를 보고 호산나라고 외쳤을 겁니다. 오늘 찬양 연습하는데 서로가 왜 이렇게 흥분하냐 <laughs> 흥분하지 마, 앉아서 포도주 먹어 이러길래 제가 이, 이, 어, 이 설교 이 내용을 보면 프로파 아, 이, 그러니까 선동적인 부분이 있다 보니까 <laughs> 아, 이게 흥분할 수도 있는데 흥분하지 말아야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그렇게 하는 겁니다. 굉장히 선동적으로. 근데 그 사람은 무언가가 떠올랐겠죠. 그리고 예수라는 사람이 죽은 나사로를 살리고, 그리고 예루살렘의 그 황금문 쪽으로 들어오고, 그리고 나귀를 타고 마치 예언자의 예언의 성취가 되는 것처럼 할 때 그 사람은 무언가가 떠올랐을 겁니다. 그래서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어 닦고, 그리고 호산나, 스가랴 그 구 장 말씀처럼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이스라엘의 왕이여 찬송하라, 우리를 구원하소서라고 외치면서 목이 터져라 외치면서 그 때를 아마 어느, 어느 순간을 상기시켰을 겁니다. 그 사람의 모습을 보고 다른 사람들도 같이 아, 우리의 그 옛날의 그 추억, 기억, 역사, 그것을 떠올리게 되면서 맞다, 이때구나 그러면서 다 같이 종려나무 가지를 꺾었을 겁니다. 그리고 흔들면서 자기들도 아, 목이 터져라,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이스라엘의 왕이여 우리를 구원하소서라고 외쳤을 겁니다. 요한복음 십 장에 예수께서 수전절에 성전을 찾으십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를 둘러싸고 당신이 그리스도냐, 메시아냐, 성경에 기록되고 있는 그가 바로 당신이냐, 맞으면 빨리 대답하라, 맞으면 빨리 말하라, 맞다면 우리에게 그 증거로 응답하라, 응답하라, 뭐 응답을 하라고 요청을 하는 겁니다. 예수께서 야, 내가 몇 번이나 얘기를 했는데 니네가 받아들이질 않는 거잖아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이스라엘 사람들은 당신이 메시아라면 우리 생각에 우리 생각에 맞는 그 메시아, 왕, 그 사람이 돼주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왕, 메시아는 어떤 일을 했는 줄 알아? 지금 이 수전절이 있게 만든 그 메시아야. 그런 일이 지금 로마 통치 안에 있는 우리에게도 나타나야 될 거 아니야. 당신이 메시아고 그리스도고 봄, 보기는 좀 그런 것 같아. 막 사람도 고치고 막 죽은 사람도 살리고 막 이런 거 보니까 당신이 얼추 비슷한 것 같은데 백 퍼센트 맞으려면 우리가 생각하고 기대하고 기다리고 있는 그 사람이 되어야 돼. 그러려면 수전절이 있게 했던 그날을 기억하고 당신도 우리를 로마의 통치로부터 벗어나게 해줘야 돼. 라는 요구가 담겨 있는 겁니다. 이것은 무엇이냐 하면 말라기 이후에 신약시대 예수께서 오시기 전까지 약 사백 년이라는 침묵의 시기가 있는데 성경에는 안 나오는, 우리 그 개신교 성경에는 안 나오는 대신 그 루터 성경이나 카톨릭 성경에 나오는 구약과 신약 사이에 외경이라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마카베오서 그 상하로 되어 있는데 이 마카베오서는 뭐냐면 어 백육십 몇 년도쯤에 어 그리스가 이제 알렉산더가 다 이렇게 통치를 하다가 이 알렉산더가 갑자기 죽어버리죠. 그래서 그리스와 이렇게 마케도니아랑 그 이집트 쪽을 이렇게 나눠서 통치를 하다가 그러다가 이 예루살렘도 통치를 하게 되는데 좀 완악한 이 왕 한, 그 다스리던 한 사람이 황제가 그 이스라엘을 이제 멸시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우스 신상을 들여다놓고 이스라엘이 싫어하는 돼지를 거기서 막 풀어놓고 그러니까 조롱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관원들을 보내가지고 니네 이제 제사도 지내지 마 이렇게 돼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어, 이 하스몬 왕조가 세워지는데 그래서 화가 난 마카보, 마카베오 가문이 그 사람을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독립하겠다고 전쟁을 펼쳐서 그들을 내쫓아내버리고 그리고 하스몬 왕조가 생기고 잠시 잠깐 독립을 해서 이스라엘 나라가 생긴 겁니다. 그때를 기념하는 것이 성전을 다시 되찾았다라고 그것을 기념하는 것이 수전절입니다. 그들이 그때 모여서 어, 그렇게 어, 예수께 그것을 요구하는 겁니다. 그리고 마카베오 가문이 성내로 들어올 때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고 와 왕이여 메시아여 환영 인사를 보냈던 것을 이 어느 한 사람이 떠올린 거죠.
예수가 마치 메시아 같고 그리스도 같고 우리에게 분명히 그때처럼 이 이스라엘 땅을 다시 회복시켜 줄 것 같으니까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서 흔들며 호산나, 바로 이때구나 외쳤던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그때 그 기억이 떠오르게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소서 피를 토하듯 외치는 것입니다. 나도 모르게 그 거친 외침에 선동되고 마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역사적 기억이 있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은 예수의 예루살렘 입성을 전달하면서 아직도 그 무리들은 그 관점으로 예수를 바라보고 있다는 것을 꼬집어 이야기하는 겁니다. 수전절에서 그 사람들이 모여서 당신이 그리스도라면 우리에 맞는 그리스도, 우리가 원하는 그리스도가 되어라. 이스라엘을 회복시켜라. 로마를 내쫓아라. 그 가운데서 여전히 보고 있다라는 것, 종려나무 가지를 흔드는 그 사람들을 보면서 너희는 아직도 그 관념에 사로잡혀 있구나. 물로 포도를, 포도주를 만들고 눈먼 자의 눈을 뜨게 하고 죽은 자를 살게 하신 이런 거에 참된 의미, 그 표적의 의미는 필요도 없구나. 자기 희망을 예수께 투사시키고 그것만을 바라고 있는 겁니다. 구원자라면 자고로 이래야지. 하나님이라면 자고로 이래야지. 인간 자신들의 모습을 구원자로 그려내 보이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자기들이 원하는 메시아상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예수께 투영시켜서, 투사시켜서 자신의 욕망을 하나의 걸음도 없이 투사시켜서 이것을 요구에 응답하라 라고 한다면 무슨 문제가 생길까요? 그리고 새로운 인물을 어, 만약에 그거에 응당 예수께서 보여주지 않는다 하면 새로운 인물을 찾게 되는 겁니다. 어? 메시아 아니네. 우리가 알고 있는 메시아는 이런 메시아가 아닌데 버려 버려 버려버리는 겁니다. 내 욕망을 충족시켜줄 수 있는 이가 너냐? 아니면 너냐? 아니면 너냐? 마치 누군가를 골라야 하는 중요한 선택 가운데에서 어, 자신의 욕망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 누군가 그것을 고르기 위해서 막 이렇게 기호 일 번, 기호 이 번 하는 것처럼 비슷하게 느껴집니다. 군중들이 예수를 왕으로 옹립하려고 할 때마다 예수께서는 그 자리를 떠나서 어, 도망치셨습니다. 그것이 왜 그랬는지 이해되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 선동에 응한다는 겁니다. 박수치고 그 사람의 이름을 연호하고 와 막 하면 당연히 선동되겠죠. 그래서 어, 내, 내가 어, 그렇게 되는 것 같은데 막 이렇게 느껴질 겁니다.
뭐 저도 당연히 그럴 거예요. 누군가가 선동해주고 박수 쳐주고 막 좋다고 옳다고 막 이렇게 해주면 진짜 제가 그런 줄 알고 그렇게 될 겁니다. 요즘 교회의 부패 또는 성직자의 부패, 권력자의 부패, 윤리적인 부패, 사회적인 부패, 이거 어, 그 사람들이 그렇게 만든 거 아닙니다. 그 선동을 일으킨 그 사람들이 이 상황을 만든 겁니다. 자신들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바지 사장 세워놓는 겁니다. 자신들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메시아 그딴 거 필요 없고 내 욕망을 채워줄 수 있는 누군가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요한은 승리와 풍성한 열매를 상징하는 대추 야자나무, 그 종려나무 가지를 들어 표현한 겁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사순절은 그러한 종려나무 가지를 태우면서 시작합니다. 혹시 우린 우리가 갖고 있는 그 종려나무 가지, 내가 예수께 투영시키는 나만의 욕망, 하나님의 뜻이나 섭리 이런 거 난 모르겠고 내가 가져야 하는 그런 욕망, 그걸 열심히 투사시켰는데 그 종려나무 가지 흔들었는데 혹시 그거를 태우신 시간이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금식하고 또는 금욕하며 정작 태우고 없애야 할 것들을 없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내가 추구하는 미래 세계를 이루어줄 것 같은 예수께 투영시켰던 수많은 것들을 태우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직도 아직도 타고 있는 중이다 라고밖에 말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것처럼 호산나 외치던 그 목소리가 며칠이 못 가서 저거 잡아 죽여라 라는 말로 탈바꿈을 합니다. 사람들이 변해도 어떻게 이렇게 손바닥 뒤집듯이 훅 변할까? 불과 얼마 전까지만, 며칠 전까지만 해도 아, 왕이네, 다윗의 왕이네, 구원하소서, 와, 난리 났네 그러더니 이제는 잡아 죽여라 라고 외치는 시간이 온다는 겁니다. 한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쉽게 변할 수 있는가? 어떻게 사람이 저럴 수 있는가 하겠지만 원래 사람은 그런 종자입니다. 우리가 그러한 사람을 두고서 욕하면 나한테 욕하는 거예요. 어, 내가 그 모습이니까. 그들 사이에 어떤 심각한 문제가 생겨서 예수와 이 사람들 간에 어떠한 그 심각한 문제, 막 싸우거나 뭐 아니면 뭐 돈 거래가 있었다거나 아니면 뭐 윤리적인 문제가 있어서 칠 일 만에 그 사이에 그래서 그런 것이 아니라 사람이 원래 그런 겁니다. 내가 추구하고 욕망하고 바라는 것이 당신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거 안 이루어지네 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바나바를 살려주라고 하는 겁니다. 내 목적이 하나님의 섭리나 계획하심보다 더 소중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과감히 버립니다. 내가 나의 희망을 투사시킬 수 있는 대상, 그가 그것을 이루어질 수 없기 때문에 저걸로는 내 것을 가질 수 없기 때문에 버리는 겁니다. 저는 이걸 군중들이 예수를 유기시킨다라는 표현이 떠올랐습니다. 동물들 중에서 뭐 애완견, 뭐 요즘은 반려견, 반려동물이라고 표현하는데 강아지나 뭐 고양이나 아니면 토끼나 뭐 여러 가지 동물들을 집에서 키웁니다. 또 희귀동물들도 수입까지 해가면서 키웁니다. 뭐, 뭐 큰 쥐, 쥐인데 그게 뭐 뭐라고 하는데 제가 이름이 잘 생각 안 나요. 개구리, 뱀 이런 것도 막 키웁니다. 그런데 처음에 가졌던 생각과는 조금 키워보니까 아닌 거죠. 아, 또 막 하다 보니까 애 키우는 것처럼 굉장히 귀찮은 거예요. 힘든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누군가에게 이제 주죠. 아, 이거 관심 있으면 키워봐라. 그러면 참 다행인데 많은 사람들이 희귀동물들은 그냥 유기시켜버립니다. 버려버립니다. 이 동물들을 키우다가 자기가 벅차고 안 되겠으니까 버려버립니다. 그러면 이 동물은 야생에서 괴물이 되어버립니다. 뭐 그런 영화도 나왔죠. 괴물이라는 한국 옛날 영화인데 그냥 괴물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인간은 자기의 욕망에 따라서 그렇게 이기적인 변화를 하게 됩니다. 유기시켜버립니다. 유기견들이 그렇게 괴물이 되고 생태계를 파괴시키고 유기동물들이 그렇게 다시 우리에게 심판으로 돌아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네 계명, 아, 새 계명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하듯 너희도 사랑하고 끝까지 사랑하라고 하십니다. 예수의 그 끝까지 사랑하심은 자신이 가룟 유다에게 배신당한 그 사랑을 뜻합니다. 그리고 모든 복음서가 공히 표현하고 있는 것처럼 예수께서는 예루살렘을 입성하실 때 나귀를 타고 입성하십니다. 예수의 예루살렘 입성은 언약의 성취를 위해서 나귀를 타고 입성하시는 겁니다. 누구나가 연상할 수 있는 그 말이 아니라 예수께서는 선지자들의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 나귀를 타고 입성하십니다. 그런데 이 일들을 십자가와 부활해야 그 일이 있은 후에야 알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지금의 이러한 이야기가 당장 모르고 십자가 부활 사건 후에야 사람들이 아, 이것이 다 이때를 위함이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참 메시아고 그리스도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것 또한 예수의 예루살렘의 입성을 보는 요한만의 초점입니다. 요한만이 사람들이 후에야, 나중에야 이것을 알게 되었다라는 요한만의 초점입니다. 당시는 다들 몰랐다라는 거죠. 물론 그들이 생각하고 있는 것은 예수님의 입장과는 많이 달랐습니다. 표적이 가리키는 의미를 보려 하지 않고 나타난 모습만 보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후에야 알게 되는 겁니다. 예수께서는 어린 나귀를 타고 입성하시는 것이 이미 구약의 선지자들이 예언한 것임을 나중에서 알게 됩니다. 당장 그 순간에는 예수에 관한 파다한 소문들만 내 관심이지만 그것을 쫓아 환영하고 호산나 호산나 외치지만 자신의 욕망을 투영시키기 위해 목소리 높여 호산나 외치지만 예수의 십자가 사건이 지난 후에야 그 모든 것이 주마등처럼 지나간다는 겁니다. 사건 하나하나가 우연적으로 발생하여서 필연적으로 필연을 향해서 가고 있다는 것을 후에야 알게 된다는 겁니다. 실제 속에 상징을 품고 있다는 것을 지난 후에야 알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도 후에 알게 될 겁니다. 다만 후에라도 나중에라도 너무 늦기 전에라도 알게 되었으면 하는 바입니다. 할례를 당하는 의미, 나의 경건으로 의로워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 은혜를 보지 못하고 자꾸 덮으려고만 하는 나의 모습, 깊은 목마름에서 영원한 생명을 경험하려면 내 속에 하나님의 눈이 떠져야 하고 내가 완전히 죽어져야 살려주시는 역설적인 하나님의 은혜, 호산나 외치며 승리의 주를 기대하며 나의 욕망을 투영시키는 그 모습, 결국엔 잡아 죽여라 외치는 나의 모습, 이것이 완전히 태워져 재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후회라도 늦지 않게, 너무 늦지 않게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린 십자가를 보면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생각합니다. 주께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하셨지만 우리에겐 참 버거운 일입니다. 종려나무 가지를 보면서 나를 들여다보시기 바랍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 예수, 그리고 그 안에 있는 내가 관계를 맺는 것은 아무 상관없이 그냥 나의 욕망을 투영시키기 위해 욕망의 가지를 흔들며 목청껏 소리 지르고 있는 그 나의 모습을 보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이 제가 되어야 한다는 것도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죽을 때야 예수가 나의 왕이 됩니다. 내가 살아서 욕망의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 예수께서 타신 초라한 나귀만을 볼 뿐입니다. 잠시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위해 오신 것을 시간이 한참이 지나서도 그 우리를 위해 오심이 여전히 효력 있음을 믿고 고백합니다. 주님께서 역사를 주관하시기 때문에 지금에도 또 후에도 다시 오시기 전까지 우리의 역사 가운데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위하여 십자가 영광을 받으시고 부활의 영광을 받으심을 믿고 고백합니다. 우리가 종려나무 가지를 보면서 내가 그 종려나무 가지 흔들었다. 그리고 호산나 외쳤다. 그리고 나의 욕망만을 하나님의 섭리와 뜻은 상관없이 나의 욕망만을 외치고 있었음을 고백하고 볼 수 있기 바랍니다. 그러던 내가 어느새 돌아서서 저거 잡아 죽여라 외치던 나의 입술이었음을 고백하고 또 고백합니다. 하나님, 그러한 우리의 모습 보게 하시고 내가 완전히 태워져서 재가 되어야 함을 고백합니다. 그래야 주님께서 우리를 살리심을 믿습니다. 그래야 나귀에 타신 예수의 모습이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시기 위한 그 영광스러운 모습임을 보기 원합니다. 주님, 오늘 이 시간 전해진 이 말씀 가운데서 혹시라도 잘못 전해진 말씀 없게 하시고 온전히 주께서 이 시간 이곳에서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는 그 말씀만 온전히 남고 뿌리 내려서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의 삶, 고난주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더 깊이 묵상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일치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